빠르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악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기쁨이에요. 우리의 영원한 뭐요? 동반자가 되어주시는 분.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주위 사람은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나를 떠나갑니다. 나에게 빼먹을 거 없으면 떠나가요. 여러분의 가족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뭐요 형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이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배부르고 등 따시고 정말 뭔가 그들에게 주, 뭐요? 줄, 줄 게 있으면은 그 사람들은 나에게 알랑방구 끼고 옆에 붙어 있어. 하지만 내가 정말 실상 어렵고 정말 병들고 내가 정말 그들에게 줄 수 없는 환경에 처했을 때 그 사람들은 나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 어느 날 가보니까 그 사람들이 내 곁을 다 떠나가요. 그런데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신 이후로부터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든지 간에 내가 설사 내가 이 세상의 것에 빠져서 예수님을 뭐요 나 몰라라 하였을지라도 예수님은 끝까지 나를 기다려주시고 인내하여 주시고 나에게 손 내밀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새 예루살렘에 갈 때까지 뭐요? 예수 붙잡고 승리한단 말이에요. 예수님만 내 안에 있으면 아버지 하나님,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내 삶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내 삶의 고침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만 하면 질병이 와도 괜찮아요. 내 자녀가 설사 말 안 들어도 괜찮아요. 내 가정이 이렇게 어둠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신 이상 나는 그 어느 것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예수 그리스도부터 나오는 줄 믿사오니 예수님, 예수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해달라고. 내가 설사 주님을 놓을지라도 주님은 나를 놓지 마옵시고 끝까지 저를 책임져 주세요. 이와 같은 고백을 날마다 하세요. 그러면요, 예수님은 찾아오신다니까요. 우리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뭐요, 내 삶에 내 지정의 안에 뭐요, 다른 것으로 채워놓기 때문에 예수님이 옆에 계셔도, 골로새서 일 장 보겠습니다. 예수님은요 가까이 계신다니까. 일 장 이십육 절인가요? 골로새서 골로새서 빌립보 다음 골로새서 일 장 일 절, 일 장 이십 아, 육 절부터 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시, 시, 시작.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할렐루야. 비밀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세상은 이를 능히 받지 못하지만 너희는 나를 아나니, 왜요? 내 안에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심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너와 너의 비밀이 되었는데 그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나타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내 안